아주 살발해. 머리! 마이크 켜.
얘네 녹여야겠다.
아, 저 튕겼, 튕겼어요.
어, 튕겼다고?
아, 저 전화 지금,
됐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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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, 됐다. 얘네 삼바나야, 삼바나.
<clears throat> 밴 온다, 밴.
음, 밴 온다, 밴. 어차피 중량 치는 게 의미가 없어, 이건.
이 정도에서 안 죽겠지.
포개면 죽을 수도 있어. 저쪽으로 가자.
<laughs>
아, 이거, 이거 방법 생각났어. 무조건 우리 다 시작하면 태학성. 저기로 가자, 저기로.
어, 테라스 가면 애들이 올 수밖에 없으니까.
응.
지금 다 찍혔다.
머리 형, 거기 안 가도 되지?
네.
아, 가야겠다.
가야 될 것 같아.
어, 어, 떨어졌다. 이거 그냥, 이거, 이거 그냥 천천히 해.
테라스 살살 갈래요?
급한 놈이 지는 거야, 이거. 알아서 죽을 거야, 알아서.
이게 뭐냐?
약간 배틀 그거 같은데.
백캠, 백캠.
아, 백인가?
카트라이더 같은데?
<laughs> 경주
급한 놈이 지는 거야, 이거. 안 들어오잖아.
테라스 한번 가봐요. 쭉 가봐요, 쭉.
어.
애들 들어오게.
여기 온다, 여기 온다, 여기.
몰린다, 몰린다.
네, 여기, 여기.
붙어, 붙어.
수비 좀.
그 녹이자.
여, 여우가 올 거야, 여우가. 어, 응? 내가 민구 갈게, 내가.
벤,
아이씨, 이렇게 밀린다고? 아, 씨.
후. 아이고.
걔 밀려서 죽었어.
음.
후후후후.
충분히.
아이씨.
괜찮아, 괜찮아.
때문에.
다음 판 이기면 되겠다.
음.
나다.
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 타고 이렇게 타고.
아, 빌려.
아,
아, 아깝다.
한 명만 잡으면
어, 한 명만 잡으면 돼, 한 명만. 한 명만 잡고 내가 안 맞으면 돼.
내가 이길 것 같은데?
어. 수리 눌러, 수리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Nice, nice, nice.
아이씨.
역전했어, 역전했어, 역전했어.
나이스.
겠는데.
머리야, 어, 우리 뭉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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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어, 뭐, 뭐, 뭉쳐, 뭉쳐. 뭉치면 무조건 이겨.
요 중량, 어,
가, 가까이만 오면 끝나, 그냥.
어, 요 중량 꼈네. 썰라 그래.
쟤는 좀 무섭게 붙어. 응?
안 들어.
천천히 할게. 아, 맞네. <laughs>
대학생 한번 가볼래요?
어, 대학생만 가자.
애들 어떻게 하나 보게.
꾹, 꾹, 꾸캠이랑 머리 빼고 셋이 가자.
애들이, 아, 내 애들이 속도 못 이겨서 나갈 것 같아.
셋이 엉켜, 어,
대학생.
어, 어, 대학생 가자. 꾸캠이랑 머리 속도 타, 타세요. 이거 저희가 해볼게요. 셋이.
음. 근데 우리 너무 또 외곽으로 돌면 우리한테 오니까 머리야.
예, 예.
적당히 거리 유지하면서. 근데 나도 태각선은 자신이 없어갖고 나 태각선 겁나 나가.
버티면 저희 믿으세요, 형. 그냥 그 형이 잡을 수 있는 거리에만 있으면 돼요. 저희가 버텨볼게요.
알았어. 오케이.
예. 직, 직진으로 해, 직진. 좀 전에 배 속도 못 이겨서 나간 거지.
네.
머리야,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애들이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하다.
어, 꾸캠 쪽으로 가. 응.
오씨.
저쪽에 있자. 여기, 어, 여기 있자, 여기.
안 통하지.
뒤에 빠르다?
네, 봤어요. 애들 안 들어와. <laughs>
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. 멈춰, 요리 여기 있어, 여기.
안 들어와, 안 들어와.
어, 이렇게만 있어, 이렇게만, 이렇게만.
돈 내려.
예, 손 내려요. 머리는, 머리는 막 왔다 갔다 하고. 해보자.
들어와.
아니, 좀,
머리가 다시 이쪽으로 와야 돼?
어.
애들 안 들어오네.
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게. 아, 먼저 또 하는, 먼저 하는 게 지는 거야, 먼저. 먼저 들이대.
이렇게 하면 쟤네도 뭐 방법이 없지. 들어오는 거 말고. 이제. 들어온다, 들어온다.
들어온다. 성계, 성계 반대로 돌 거야, 아마.
쟤네 그건가? 산업도시인가?
어, 성계 반대로 돈네. 저기 앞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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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쪽.
봤어요.
가자. 아, 아깝다. 못 갔는데.
아, 아깝다.
네, 형님 제 뒤쪽으로 해서 나가세요. 저희가 할게요.
음.
다시 저쪽, 저쪽. 안 나가, 안 나가. 머리 일로 다시 와. 아유. 어, 죄송해요.
아니야, 아니야.
들어가는 놈이 지는 거야, 이거는.
여우가 들어가, 너무 들어가는데?
어, 아, 가야겠다, 이거.
쟤도 성격이,
근데 유리하게 잘 붙었어.
아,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.
앞에 배.
갔어요.
왔다. 어, 여기 일 태.
바로 볼게요.
요 따였다.
저 파고에서 안 맞아주잖아.
한 번 더 일 태 할게. 봐, 봐봐.
안 좋아.
나이스.
잡았어, 하나? 볼게요, 에스에스와이. 지나갈 것 같아요, 형님.
음.
안 돼.
파공.
네.
아, 야, 어,
아!
아!
아, 돌렸다.
오고 그래?
내가 어그로 끌게.
음,
아, 제, <clears throat>
지금?
한 개 배포 섞었어요.
음.
이거 선. 내가 맞겠다.
배.
<clears throat> 빠르게 진짜 빠르다.
왜 안 떨어지는 거야?
아, 누가
선.
바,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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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나는 괜찮아.
이거 보실래요?
어, 가야지.
잠깐만, 성계 견제 한번 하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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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잡을 수 있, 있을지도.
이거 잘라 이거 파공으로 덮을게요, 파공으로.
에스에스와이 파공이에요, 파공.
어, 사공이.
아, 졌나?
아, 아깝다.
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거 보면 되겠다.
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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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뒤에 조심하고, 뒤에, 뒤에.
에스에스.
뒤에, 뒤에 머리야, 뒤에.
강 나가라.
와, 나도 죽네? 그냥 들이대자, 이번에. 어차피 튀어, 어차피. 앞에 민구, 민구, 내가 민구한테 갈게. 민구가 들어, 나가겠지? 가운데.
여기 배를 안 돌려.
벤 온다, 벤.
천국이나 출판인 것 같아.
졸로 가자, 졸로, 졸로, 졸로 가야겠다, 이제. 근데 형이 배가 빨라서 빠르다. 수리, 수리, 수리. 어, 가자. 저기다. 머리 어차피 이렇게 중량 없으니까.
나 이거 돌렸어. 무조건 돌아갔을 거야.
아, 여기서 하면 되겠다.
음, 여기서 하면 되겠다. 터져라, 대 아, 오케이.
짧았어. 아, 화공이었네. 설정 썼던 거.
이, 이, 이.
얘 녹이면 되겠다.
음.
뭐를
머리 위험하니?
파공이었는데, 아.
민구, 민구 내보낼게.
와, 얘네, 아, 얘 녹는데.
나는 괜찮아, 괜찮아.
나이스.
잡았어, 나. 나 괜찮아. 나이스, 나이스. 둘. 백.
쟤 버리고 배.
어, 끝 잡자, 끝.
네. 아, 끝도 높겠는데?
어.
혼자 가라고 냅둬 말이야.
머리야, 너랑 나랑 벽 세우자. 어, 너랑 나랑 벽 세우자. 나이스.
<laughs> 뭐 줄줄 되죠. 몇 대 몇이죠?
이 대 일.
이 대 일. 나는 구경 오네.
머리 위험하면 말해줘. 그 여기 모을 거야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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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죽을 뻔.
민구 가자, 민구. 민구가 저쪽으로 도망가겠지? 어, 저기 붙었다. 저기로 가야겠다. 끝 잡아야 돼.
아씨, 꿀차리요?
내가 버텨볼게.
예,
수리, 수리.
아, 녹았어, 녹았어. 오케이 놓는다, 저.
일 대 할게요.
예.
아, 배 안 민다. 머리야, 그렇게 붙으면 못 가죠, 우리가. 여기서 하든지 해야 되는데. 천천히 해. 급, 급하면 져, 급하면. 어, 맞아. 못 쫓아가.
음. 거의 떨어져 버리면 쟤네 순식간에 오니까.
음.
<clears throat> 도펴줘.
네.
이 대 이.
음. 어차피 안 들어와.
죽어라.
톰, 어, 우리가 돌자, 우리가. 우리가, 어, 우리가 또 안 들어올 거야.
음, 바로 빠진다.
음. 뱀. 앞에 뱀.
들어와라.
<laughs> 그러면은,
아, 진짜.
음, 안 들어와, 안 들어와. 절대 안 들어와.
안 들어와, 안 들어와.
어, 들어갈 필요 없어. 이-
아, 저기,
내, 나 쪽으로 와. 아, 이것도 안 들어온다고? 다시 꾸캠 쪽으로 가자.
방금 쟤 돈 내리고.
뭐 하는 거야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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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대회도 이렇게 안 했다.
어이가 없네.
그러면은, 아, 우리는 도피고 움직여. 한 조금이라도.
한번 흔들어 보죠, 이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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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좀 잡, 어,
사인, 괜찮아요?
움직이다. 근처에 오는 애 바로
음. 나는 에스에스와인 것 같은데?
제가 뒤로 한번 돌아서 갈게요.
아니면은, 톰, 너랑 나랑 같이 들어가자.
저희 안쪽으로 들어갈게요.
어,
좀 무섭다, 이거.
꾸캠 이쪽으로 갈 거예요?
응.
반대로 돌겠지? 어, 여기 붙었어요, 여기.
어, 나 좆됐다.
가서 내가 붙을게.
여기 무슨 소리
녹일래요?
어, 나이스.
잡았어. 꾸캠만 살리면 돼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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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 이빠이 해야 돼.
아, 잡은 건데.
위험하네.
가자, 가자, 빨리 가자. 잡나? 까비.
어, 안 돌아.
괜찮아요.
뱀 나왔다, 뱀.
안 돼, 머리야. 나이스.
잡았어, 하나 또.
나이스.
제가 성게랑 예요.
어.
보죠.
내가 제가 자꾸 썰게요.
음. 둘이 콤보, 콤보에 콤보. 잡았다.
나이스.
누나 거의 대모드인데?
급감인 거. 아, 또 지겨워.
한 놈이 지는 거야, 이건. 어, 소리, 소리. 여기까지 들어온다고? 그럼 우리가 먼저 들어가자, 이번에. 어, 이, 이- 이런 그림으로 가야 돼, 이런 그림으로. 해서 포케미 하나 먹, 먹는 걸로.
아, 여기 타고 쭉 가면 지네가 들어오니까 저 여우가 위험하네.
어, 머리가 절로 가죠.
나는 아니.
제가 붙을게요.
아, 쉽게 안 붙을걸?
어, 안
여기, 여기 넷, 여기 넷, 여기 넷. 다시 들어가자. 머리야, 괜찮아?
머리 머리.
어, 여, 여기 유리해, 여기 유리해. 굉장히 유리해.
뭐야, 제도 한번 가볼까? 머리야?
어?
중포 좀 쳐줘.
여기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몰리겠다. 몰리겠다.
여기 파공이에요.
음.
저기 잡았어요. 천천히 할게요.
커버 갈게, 커버.
예, 예. 돌렸어요. 또 잡았어요. 아니면 톰 얘네 약하니까 썰어도 되겠다. 예, 형. 뭐, 어, 여우가 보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 붙잡고 있을게.
이거 보고 녹여야겠다.
음.
들어오는 거 보고. 제가 뒤쪽으로 들어가요.
어, 내가 여기 쬐고 있어. 혹시 모르니까. 예, 형. 어, 앞쪽으로 가네.
음. 후후, 후후.
쬐고는 있어요. 예. 어? 아, 이번 턴이 좀.
띵띵. 할 게 없을 텐데.
나 썰 거야, 나는.
음.
녹이자, 녹이자.
<laughs>
<laughs> 씨, 뭐야.
사 대 이. 네, 지금 가보자고. 가보자고.
끝. 녹이자.
아, 끝. 아, 끝. 끝. 쭉 몰린다.
저도 뒤쪽으로 들어갈게요.
지금 아차 쉽지. 오케이, 좋다. 에스에스와이 급 내렸는데?
콤보.
아, 씨, 내려.
여우, 여우, 여우.
쟤 왜 저기 있어?
음, 좀 내렸어. 다시 했네. 내 쪽이야?
<clears throat> 어, 저 뒤쪽으로 한번 와야 돼.
여기 버틸게. 버텨볼게.
우리도 비슷하게 가.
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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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와.
안 들어오네. 쟤 아마 속도 빨라서.
음.
이- 야, 바뀌었다 상황이. 쟤네가 뭉쳐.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양, 저기, 도망 못 가게 이쪽으로 쭉 가요.
어, 어, 그치. 절로 간다. 머리 속도 열심히 붙이고 있어. 우리 들어, 우리가 들어갈게. 쟤도 밀렸다. 계속 밀린다, 쟤도.
엄마.
한 개 몰렸다.
왔다. 나 수비, 나는 수비할게. 빠르니까.
제가 비켜, 저,
어. 죽지만 않으면 돼, 죽지만. 형, 배 다음 턴요.
응.
어,
와, 소화가.
아, 맞았어?
아,
네.
오, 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끝이죠.
어.
아, 진짜 너무 허무한데, 나.